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삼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게네사렛 땅에 가신 거예요. 근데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랬어요. 누구를 안다고요? 예수신 줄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예수신 줄 알았다라고 하는 것은 뭐 도대체 뭐를 알았을까? 그리고 어떻게 알았을까? 예, 오늘 이 성경 말씀을 삼 절, 세, 세 절을 읽었는데 이 삼 절 말씀이 있기 전에 상황들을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야만 예수를 어떻게 알게 되었으며 또한 예수님께서 어떻게 예수를 알도록 하셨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어요. 먼저 앞서 내용에 보면은 오병이어의 사건이 나오죠. 보리떡 두 개와, 아니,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그런 기적적인 사건인 것이죠. 이때에 이 떡을 먹고서는 사람들은 전부 다 놀라버렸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이 떡을 먹고서는 분위기가 웅성웅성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저 예수님이 저렇게 오천 명을 먹고도 남기는 그런 기적과 능력의 예수님이라면은 저분이 바로 이 세상에 임금되면 좋겠다. 우리를 구원할 왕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분위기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알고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을 전부 다 흩어보내고 제자들은 건너편으로 건너가라고 배 태워 보낸 거예요. 자, 이것으로 인하여서 오병이어의 역사를 체험했던 이 사람들과 제자들, 예수님을 알았겠죠? 예수님을 체험했고 예수님을 깨달았죠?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예요? 오늘 오병이어의 역사를 먹은 이 무리들은 예수님이 임금 됐으면 좋겠다, 왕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을 했고 또 그렇게 여겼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무리들을 흩어보낸 것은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준 사건인 거죠. 한편 제자들 건너편으로 건너가라고 보냈는데 이 제자들은 어떤 제자는 이 건너편으로 건너가라는 이유를 알 수도 있고 또 어떤 제자는 모를 수도 있겠죠. 도대체 왜 예수님이 건너편으로 보내는 거지? 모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 제자들도 분명히 알든지 모르든지 분명한 것은 그들이 예수님 앞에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건네드렸기 때문에, 또한 그들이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난 다음에 주신 그 떡을 다 나누어줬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예수님의 그 기적과 능력을 알아요, 몰라요? 알지요.
오늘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과정을 겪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건너편으로 건너가던 제자들, 물 위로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것을 봤죠? 유령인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죠? 근데 예수님이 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예수님이 라면은 나를 물 위로 걸어가게 해주세요 하고서 베드로가 얘기해요. 근데 이 베드로가 그렇게 건, 예, 제안을 했는데 진짜로 이 베드로가 물 위로 걷죠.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제자였어요. 그러다가 바람에 부니까는 그 바람을 쳐다보고 파도를 쳐다보다가 물에 빠져버려요. 나를 좀 구해주세요 라고 구원 요청을 했는데 예수님은 그를 건져 올리시죠. 그리고서는 다시금 배에 타가지고서는 이 게네사렛 땅까지 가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삼십사 절에 보니까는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렀다라고 했는데 그들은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고 또한 제자들이고 더 나아가서 오늘 이 배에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배에 있던 사람들은 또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앞에 엎드렸어요. 그러더니만은 하는 얘기가 당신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뭘 보고? 지금 유령으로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고, 또한 이 제자 베드로를 걸어가게 만드신 사건을 보고, 또 더 나아가서 다시금 끌어올리시고 바다를 잔잔하게 하신 예수님을 보고서는 이 뱃사람들은 전부 다 놀래버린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죠. 그리고 예수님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사건이 생겼던 거예요. 이들은 지금 배에 타고서는 게네사렛 땅으로 가면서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예수님이 그 배에 함께 계시니까 한편으로는 두렵고, 한편으로는 놀랍고, 한편으로는 감격스럽고, 그러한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게 되지 않았을까요? 이들은 처음에 배를 탈 때에는 예수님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잘 몰랐어요. 그러나 이 게네사렛 땅에 도착할 때에는 예수님을 확실하게 체험하고 깨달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제 건너편 게네사렛 땅까지 갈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오늘 바라기는 오늘 이 배에 탔다라고 하는 것은, 또한 이 배 타고서 게네사렛 땅으로 건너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길과 똑같아요.
오늘 우리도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인생이라고 하는 이 파도를 헤치고서 건너편으로 건너가는데 때에 따라서는 풍랑이 일고 비바람이 불고 그러면서 침몰할 위기도 경험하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인생길의 삶을 살아가요. 그런데 그때에 주님은 함께 하시더라는 거죠. 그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체험을 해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 아는 은혜의 계기가 되어졌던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또 수많은 역경과 어려움을 겪으면 겪을수록 그리고 성난 파도를 만나면 만날수록 예수를 체험하고 예수를 아는 은혜의 계기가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복되길 바라고요. 예수님을 더 알 수 있게 바라고요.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편 삼십오 절 말씀해 보니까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어? 그곳? 그곳이 어디예요? 게네사렛 땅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 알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을까? 도대체 어떻게 알았을까라는 거예요. 먼저 이 말씀을 보면은 게네사렛 땅이라고 했는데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예수께서 게네사렛 이 호수에서 누구를 제자로 삼았느냐면은 베드로, 그리고 요한, 그리고 야고보, 이 형제들을 제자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 게네사렛 땅은 낯선 땅이 아니에요. 이 땅은 예수님 앞에 말씀드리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왔던 땅이었고, 이 땅은 바로 베드로와 같은 제자를 제자 삼았던 땅이 바로 게네사렛 땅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곳 사람들이 예수님이 다시금 이 게네사렛 땅에 오니까는 알아본 거죠. 뭘로 알았어요? 예수님을 이미 체험했어요. 소문으로 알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체험하며 알았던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배에 탔던 사람들이 사람의 소문이 얼마나 빨라요. 또 오병이어의 떡을 먹은 사람들이 사람들의 소문이 얼마나 빨라요. 이 사람들이 이미 게네사렛 땅에 도착하기도 전에, 거기 가기도 전에 소문은 먼저 다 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게네사렛 땅에 도착했다라고 하는 것도 알게 되어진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어진 경로는 다양해요. 소문을 들었든지 아니면은 예수님을 체험했든지 이미 이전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경험이 있든지, 자, 예수님을 알게 되는 과정은 다양하지만 분명한 것은 오늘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깨달아 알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다양한 경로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더 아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소문을 듣든지 예수님을 체험하든지 아니면 이전에 이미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든지, 오늘 우리는 점점점 더 예수님을 깨달아 알고 예수님을 만나는 거룩한 은혜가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사람들이요, 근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두루 통지했어요. 예수 오셨다고. 그러니까 모든 병든 자들을 전부 다 데리고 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병든 사람들을 전부 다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다. 삼십오 절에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예수를 어떻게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에게는 권세가 있다. 예수에게는 능력이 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어 병든 자를 고친다 라고 하는 소문을 들었고 그러한 능력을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병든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던 것이죠. 오늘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러한 권세와 능력이 있어서 고쳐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본인만 갈 뿐만 아니라 병든 사람까지도 데리고 오는 것 아니에요. 예수님께 나가면 병 고친다. 예수님께 나가면 능력 받는다. 은혜 받는다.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지금 오셨으니까 예수님 앞에 나아가자 라고 하면서 모든 근방에 있는 사람들에게 통제해서 데리고 나왔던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께로 끌려왔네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네요. 오늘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복된 발걸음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병들었든지 혹은 예수를 이전에 잘 알지 못했든지 아니면 누가 나를 권면해서 끌어갔든지 오늘 우리는 어쩌든지 간에 예수께로 가까이 나아가 예수님 앞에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은혜 받는 귀한 성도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는 그 병든 사람 가운데서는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어? 아니, 왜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기를 간구했을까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수님을 일대일로 만날 수가 없어요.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 그야말로 손을 얹고 일일이 다 기도해 주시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는 거꾸로 이 환자들이, 이 병자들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병이 낫겠다, 이러한 간절한 마음이 생겼던 것이고 믿음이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옷자락이라도 손을 댈 수 있도록 간구했다라고 했어요. 구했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갈급한 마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간절한 소망을 주께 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간절한 마음, 바로 이것이 나로 하여금 손을 내밀게 하고, 간절한 마음 이것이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만들며, 간절한 마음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길의, 길이 되어진 것을 알 수 있어요. 성경에 나오죠? 손을 대는 자 어떻게 됐어요? 다 나음을 얻으니라 그랬어요. 손을 대는 사람 믿음의 사람이에요. 손을 대는 사람 예수를 가까이 한 사람이에요. 손을 대는 사람 소망을 품고 나간 사람이에요. 이 손댄 사람이 그의 믿음을 표현한 것이고, 손댄 사람이 그의 소망을 표현한 것이고, 손댄 사람이 그의 열정을 표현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나음을 얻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들은 이렇게 해서 병이 나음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됐어요? 야, 예수는 확실하구나. 예수는 정말로 내 병을 고쳐주셨어. 이로 인하여서 예수님에게는 권세와 능력이 있구나라는 것을 더 확실하게 다지는 계기가 되었고요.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뱃사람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진짜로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체험하는 은혜의 사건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요, 이 시간도 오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수많은 기적과 은혜를 체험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힘을 얻고, 또 그런 의미에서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 그런 의미에서 더 열정적인 소망을 갖고 주님 앞에 나아가 은혜 받고 문제 해결을 받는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손대게 하셨습니다. 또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권세와 능력이 이 시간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